안녕하세요. TKC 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TKC 쇼나입니다. 1월 8일 금요일 추천 게시글 살펴보겠습니다. 21년 리프레시 모델의 변화 이제 영상으로 이제 올려주신 게 있어가지고 공유해 주셨는데요. 양이버스님께서 세세한 거는 좀 한번 볼까요? 새 에어로 휠 및 커버, 이제 에어로 휠하고 커버도 좀 디자인이 변경됐고요. 크롬 delete가 이제 크롬 부분을 검은색으로 덮어놓은 게 크롬 delete고요. 작아진 frunk, 그 모델3 같은 경우에는 히트 펌프가 들어가면서 frunk의 깊이가 좀 얕아졌어요. 그 부분 얘기하는 거고요.
네.
간편해진 후드 닫기. 이거 혹시 아시는 거 있으신가요?
네. 예전에는 양손으로 꽉 눌러야지 닫혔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한 손으로도 닫힌다.
그러면은 이제 스프링이 좀 강도가 약해.
네. 그게 스프링이 그대로랍니다.
네. 그대로인데.
똑같은데 무언가 세팅을 바꿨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간편해진 후드 닫기. 그 다음에 전면창의 이중접합 유리.
네.
그러니까 1열의 그 도어 쪽 창문 말씀 얘기하는 부분이에요.
네. 네.
1열, 2열은 아니고요.
2열은 아니고 1열만 이중접합 유리.
네, 1열에 이중접합 유리 들어간 부분.
네.
이것 때문에 아마 외부 소음이 많이 줄었을 것 같고요.
네, 눈으로 봐도 확 두껍더라고요.
<laughs> 네, 그다음에 새 트렁크 개스킷.
그 새 트렁크 가스킷이 뭐냐면은요.
네, 네.
옛날에 특히 초반에 빗물 새는 그런 문제가 있었잖아요.
빗물 새는. 네, 네,
그래서 거기에 고무를 좀 달았죠.
네,
그랬는데 이 리프레시에서는 더 두꺼운 걸로 바뀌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그게 열었을 때 안으로 흘러내리는 걸 막아주는 개스킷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네. 아마도 그런 걸 의도하고 만들었겠죠.
그다음에 트렁크 자동 개폐, 그러니까 버튼으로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다음에 헤드라이트가 변경되는데 이게 아마 광량이 더 많아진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다음에 트렁크 개방 전보다 3인치 감소.
네.
트렁크 문이 열리는 게 각도가 좀 더 낮아졌다는 얘기죠.
네. 네네. 네.
센터 콘솔 재설계, 이게 고정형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무선 충전하는 그 부분이 열리고 닫히고가 아니라 닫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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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정형으로. 네, 무선 충전 패드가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네.
콘솔 트림의 accent stitching, 요거는 처음 듣는 얘기네요.
이제 운전석에 앉았을 때 오른쪽에 콘솔이 있잖아요.
네, 네네, 네,
거기에 옆면을 보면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그냥 같은 색으로만 쭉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거기에 바느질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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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요. 지금은. 네, 그겁니다.
<laughs> 네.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 시야에서도 잘 안 보기 힘든 부분이라 큰 체감은 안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Armrest tray가 더 이상 포함되지
네. 이거 열면 그 안에 트레이 있잖아요.
열었을 때, <gasps> 네.
그 트레이가 <laughs> 없습니다. 그거 얼마나 한다고?
와, 이거 충격적이네요. 요거는 기본이 돼야 맞을 것 같은데.
네. 사실 원가가 1,000원도 안 될 텐데, 얘네들이 할 때.
와, 센터 콘솔의 USB-A가 Type-C로 바뀌었고요.
네.
포맷된 USB 드라이브 포함 및 글러브 박스의 장착.
네.
기본적으로 이제 저장 드라이브 포함 및 글로브 박스의 장착.
네, 일단은 테슬라 로고가 박힌 드라이브를 하나 주고요.
네. 네.
그리고 그게 글러브 박스 안에 새로 생긴 USB-A 포트 안에 끼워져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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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SB-C 포트 아니고요.
A 포트예요.
A 포트에 글러브 박스 안에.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SSD, 그러니까 USB를 꽂아놓지 않으면 저장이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대비하는 용도라고 보면 되나요?
네. 아니요. 그게 아니라 도난 방지용입니다.
도난 방지용이라고요?
네. 그러니까 기존의 그 USB 포트에 꽂혀 있으면 테슬라를 아는 사람이면 네, 이제 도난.
네. 그럼 포트가 하나 더 늘어났는데 그 포트는 USB, 그러니까 저장 매체를 보관하는 용도로?
네네. 일단은 두 가지 의도가 있어요.
네.
한 가지는 도난 방지고요.
네.
한 가지는 이미 거기에 테슬라캠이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주거든요. 이제 그걸 몰라서 이제 질문을 한다든지 테슬라에 전화 온다든지 이런 게 많았을 겁니다.
네. 네.
그 두 가지를 막기 위한 의도라고 볼 수가 있어요.
뒷좌석에 USB-A를 C로 대체했고요.
네.
스티어링 휠에 금속 스크롤 휠. 그러니까 우리 조그 셔틀이라고 하죠.
네네.
돌아가는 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거를 금속으로 바꿨다는 거고요.
네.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Power seat control에 사용되는 그라파이트 컬러 페인트.
우리 운전석에 앉아서 왼손으로 아래를 내리면 의자 모양으로 버튼이 달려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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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테두리를 그라파이트 컬러로 이렇게 돌렸습니다.
네. 좀 디테일이 있네요. 그 다음에 sun visor 클립이 아니라 마그네틱 자석식으로 바뀌었네요.
네네.
이게 그 sun visor를 뗐는데 플라스틱 고정 바가 떨어졌다고 <laughs> 그런 얘기 많았었는데 자석식이면 좀 더, 네, 고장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떨어지는. 네. 네네. 네. 네.
도어 해제 버튼의 새 그래픽. 이게 문이 열린다는 표시가 들어가는, 네.
네네. 아까 네네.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스티커로 판매되던.
네. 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네. 스티어링 휠, 열선 스티어링 휠이 드디어 들어갔고요.
네.
히트 펌프 들어갔고, 배터리 셀 개선, 그다음에 용량 증가, 밀도가 높아졌다는 말씀하신 것처럼 그로 인해서 주행거리 증가했고 히트 펌프 때문에 효율성 향상했고요.
네. 네. 여기서 21번에 보면 열선 내장 스티어링 휠, 요건 잘못된 정보입니다.
네. 네. 요거는 중국만이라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중국만이고요.
네.
저분이 이제 영상 찍은 분이 이제 나중에 글 올리시면서 틀렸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네. 미국은 아직은, 네, 아직은 아닌 거고요.
네네네. 네네.
어쨌든 많이 좋아졌어요. 좋아지고 있어요. 이거 체크는 따로 안 해놨는데 제목이 저도 못 봤던 것 같아서 문콕에 대처하는 자세. <laughs> 방어주차에 대한 내용인 것 같네요. <laughs> 네, 당해보신 분들은 알죠. 네, 그래서 <laughs> 이렇게 <laughs> 이런 것도 하시고, 네, 이렇게 대처를 최선의 대처는 방어주차죠.
<laughs> 네.
네, 다음 글 볼게요. 모델 3용 계기판의 무료 버전 광고가 들어갔나 보네요. 3만원이었죠 이게. 평균 전비 나오고 슬립 스타트 켜두고 주행하시면 큰일 난다고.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하면 구덩이에 빠졌을 때 나오기 위한 세팅이기 때문에 그 세팅으로 주행을 하는 건 위험하다라는 걸로 이해를 하면 되는 부분이죠.
네. 네. 네네네. 이 글을 왜 올려드렸냐면요.
네.
사실 슬립 스타트를 켜도 금방 꺼지거든요.
네.
근데 이걸 반대로 알고 계셔서 눈이 왔으니까 슬립 스타트를 켜야 되겠다 이러고 운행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네.
댓글에도 있습니다.
많으실걸요.
사실은 제가 올린 게 아니라 이제 다른 분이 올려주셨는데 제가 그분 글을 필독사항으로 이제 이동을 시켜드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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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올려 주신 거구나.
그랬더니 그분께서 많은 분들이 보시기에 저 랜디님께서 한번 써달라.
네. 네.
그래서 제가 쓰게 된 글이고요.
네. 여기서 바로 밑에 또, 아까 글은 이제 원 글이신 거구나.
네네.
네네. 소개를 다시 해드릴게요. <laughs> 슬립 스타트 켜두고 주행하시면, 네, 큰일 난다고 표고버섯님께서 써주신 글이었고요.
표고버섯님이. 네네. 네네네.
이거를 좀 더 깔끔하게 정리하셔가지고 필수 주의 및 필독 사항 여기에다가 이제 올려주신 거고요.
네네. 필독사항. 네네.
네, 이건 오해 없으셔야 되는 게 슬립 스타트는 구덩이에 빠졌을 때 탈출하는 기능이지 주행 기능은 아닙니다.
네. 네. 네, 그리고 탈출하고 바로 끄셔야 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네, 바로 끄셔야 됩니다.
네.
또 안타까운 사고 소식 전해드려야겠네요. 창원 T11님 눈길에서 다른 차가 미끄러지면서 옆을 건드렸네요. 다행히 이게 큰 충격은 아닐 것 같아서.
바닥이 미끄럽기 때문에 충격을 받고 다시 이렇게 튀어나갑니다.
네, 그쵸. 그러니까 부딪히고 내 차도 밀리니까. 네, 그 차도 밀리고.
내 차도 밀리고 그 차도 다시 튀겨나가죠.
예.
미끄럽다 보니까.
그러니까 힘이 100으로 그대로 전달되는 게 아니라 한 70에서 60 정도만 이렇게 되는 거니까 다행이네요.
네.
그래도 작년 겨울 대비하면 올해 겨울이 유독 눈이 굉장히 많이 왔잖아요. 그래서 당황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을 거예요.
네.
사계절이면 충분할 줄 알았는데 언덕 못 올라가고 이렇게 미끌리고.
네.
그 어떤 분 댓글 보니까 우리나라도 겨울에는 윈터를 의무화해야 되지 않냐, 이제 그런 글들도 봤는데 노르웨이나 이런 북유럽 쪽은 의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아니면 주행 자체가 불법이래요.
네.
윈터가 아닌 경우에는.
네.
동네차님께서 공유해주신 루시드 전시장 방문 후기인데요. 루시드가 이제 봄에 정식으로 출고를 하죠. 어우, 실내가 상당히 좀 고급스럽네요. 요런 느낌 한번 보시고요. 네, 직원분께서 이제 적극적으로 영업을 하셨는데 뭐 넘어가지 않았다, 뭐 <laughs> 이렇게 네, 딱 끊고 나오셨다고 달아주셨는데, 이제 전기차냐 아니냐가 첫 번째고, 오토파일럿이 있냐 없냐, 업데이트가 되냐 안 되냐, 이제 요 단계로 넘어가기 때문에 솔직히 타보고 싶고 궁금하고 호기심도 있긴 한데요.
<laughs> 네. 네. 네.
오토파일럿 때문에 좀 조심스럽습니다. 국내에 나오려면 시간이 꽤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일단 루시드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고 있었는데 살아있네요.
네.
네, 출시를 앞두고 있고요.
네.
아마 올 봄부터 미국, 캐나다, 북유럽, 북미 쪽부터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눈 오면 즐거운 테슬라 타기. <laughs> 이게 아마 눈밭에서 드리프트 하시는.
<laughs>
어떤 영상. 여기 올라가시고, 네, 이거 같아요.
아, 이 영상 작년이 아니라 재작년에 봤던 영상 같은데요.
업데이트 하셨는데요? 최신 글로? <laughs> 네.
<laughs> 아, 이 영상은 <laughs> 그러니까 이분 영상이 아닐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눈에서도 사륜이고 윈터를 끼면 안전하다.
네.
차박용품 이거 맞을까요? 토퍼랑 베개. 토퍼랑 베개. 랜드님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게 요거였나요? 토퍼 한번 말씀해 주셨었잖아요.
잠시만요. 맞습니다. 저 토브입니다.
아, 요거요. 이 토퍼랑 요 베개. 요 보관은 그 지하실에 들어가나요? 이게? 접으면?
저는 안 들어가죠.
아, 안 들어가나요? 그럼 수납에서는 조금 불편하겠네요.
네.
요거 후기가 아마 있을 텐데, 그래서 이게 수납은 그 지하실에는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트렁크에 보관하셔야 되는 것 같고요.
네, 안 들어가죠.
네, 요게 맞다고 합니다. 완화님. 눈길에서 테슬라. 아, 네. 태산미님이 공유해 주신 글인데요. 아, 요거 되게 유명한 영상이죠.
엑스드라이브하고, 네.
엑스드라이브는 못 올라가는데 <laughs> 테슬라는 올라갔다는.
차 모를 정도로 잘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올라가죠.
에서 X5보다 더 무거운 테슬라.
네, 천천히 올라가고.
이제 그런 것도 문제가 있고, 그거는 단순하게 sensing을 그 정도 한다는 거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 다음에 sensing을 해서 전달되는 과정이 있고, 저거는 굉장히 수많은 모터와 기어를 거쳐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변환이 되어서 디퍼런셜이라는 장치를 통해서 변환이 되어서 네 바퀴로 간단 말이죠.
네. 네.
그 가는 동안에 걸리는 시간이 또 테슬라가 전기차가 가는 시간에 비해서 뭐 몇백 분의 1 수준으로 느리거든요.
그러면
그걸 곱해서 계산을 해보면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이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테슬라처럼.
이거는 빛의 속도로 전달이 되는 전기차 같은 경우에 그 신호가 빛의 속도로 바퀴에 전달이 되는 데 비해서 기계장치는 많은 기계를 통해 전달되니까 네네네, 비교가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쵸. 전달, 전달, 전달이냐, 전달이냐. 네.
그러니까 단순하게 sensing이 10배다 이것만 가지고서는 traction control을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기차의 특성이기 때문에, 네, 내연차는 따라오기가 좀 힘든 부분인 거죠.
네. 네.
Traction control도.
그리고 각 사마다 부르는 말들이 다르잖아요.
콰트로, 아우디는.
네. 아우디는 그렇고 벤츠는 4MATIC이고요.
네. 네.
BMW가 보신 것처럼 xDrive.
엑스드라이브.
근데 이 차들이 그동안에 우리들한테 얼마나 멋지게 광고를 해왔습니까?
네.
보면 와, 정말 역시 벤츠를 타야 돼. 아, 역시 사륜구동은 콰트로지.
네. 네.
이렇게 생각을 하게 하는 거였는데 테슬라를 타보고 <laughs> 그러니까 물론 그동안에는 다른 상대적 우위를 점하고 있었던 건 사실이죠.
네. 그동안 가짜였다. 뭐. 네.
미끄러져 보면 아, 정말 이래서 타는 거구나 하고 느꼈어요.
네.
근데 테슬라를 타면서 와, 이게 차원이 다르구나 <laughs> 하는 걸 여실히 느낍니다.
<laughs> 그러니까 랜드님은 여태까지 탔던 자동차 중에 제일 고성능의 <laughs> 자동차.
네, 비교가 네네. 그러니까 성능을 떠나서 안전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네네, 그 독삼사, 렉서스 이런 차들이 비교가 안 된다.
네. 성능과 안전. 네. 모두 잡은. 네. 비교가 안 된다.
네,
네, 요거는 주관적인 의견이니까 네, 오해 없으셔야 되고요.
맞습니다. 인정합니다.
<laughs> 네.
주관적입니다. 네.
그 차를 타고 계신 분들 중에서 공감 안 하시는 분도 있을 거기 때문에 요약하자면 traction control이 아날로그냐 디지털이냐.
네.
네, 일반 내연차는 아날로그고요.
네.
전기차는 디지털이고요.
네.
0.01초마다 토크를 가지고 노는 테슬라의 토크의 연금술사.
네.
그러니까 xDrive는 10분의 1초, 0.1초고 테슬라는 0.01초고요.
네네.
그다음에 눈길 빙판길에서는 항상 서행하시고 안전운전하세요. 그쵸? 요약하면 이렇게 됩니다.
네.
어쨌든 사륜이고 뭐 traction 좋다고 너무 믿으시면 안 되고 안전운전 하셔야 되고요.
네.
서머 타이어 안 되고요. 네, 조심하시는 거가 예방하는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 글 볼게요. 아, 저절로 유리가 깨지네요. 자연적 유리 파괴 문제.
아래 영상 이거 보시죠.
네.
네.
방금 깨진 거예요. 다시 한번 볼게요.
근데 이게 중간에 프레임이 좀 날아가서 보시면 이게 CCTV다 보니까
네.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어쨌든 이렇게 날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차해놨는데 창문 유리창이 깨졌는데 누가 그랬지? 뭐 누군가 깨고 간 거 아닌가? 그런 거 아니고 자연적으로 이렇게 깨지면 보상이 되나요?
네.
증명할 수 있어야지만 될 것 같은데요.
사례들이 있으니까 저렇게 증거가 있는 사례들이 있으면 깨진 흔적들, 잔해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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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아있는 것들이 어떤 외력에 의해서 깨진 것하고 저렇게 저절로 폭파해서 깨진 거하고 다르단 말이죠.
네. 네.
그거로 인정을 하겠죠. 테슬라 측에서.
사진 찍어 가야겠네요.
네.
<laughs> 깨어져 있는.
네, 테슬라가 그 AS가 조금 기대에 못 미치는 면이 있기는 하지만 양아치 짓을 하진 않습니다.
네. 네. <laughs> 도록.
테슬라는 AS를 통해서 돈을 벌지 않습니다.
네.
물론 이제 일론 머스크 철학이고 말이긴 하지만 실제로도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그래요.
네. 서비스의 개념이지.
그러니까 AS 엔지니어 분들은 회사의 입장보다는 고객 입장을 사실 더 많이 생각해주고 웬만하면 좀 더 잘해드리려고 하고 웬만하면 돈 안 들여서 고쳐주시려고 하고 이제 그런 게 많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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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 테슬라가 아, 이건 어떻게 해서든 고객 책임으로 입증할 수 없으면 무조건 고객 책임으로 돌려라 이렇게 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네. 네. 유조리가 있고 이런 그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인정되는 부분은 그리고 한 가지 팁 말씀드리면 이게 측면 유리니까 이렇게 깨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우리가 케이스니까 우리가 웬만하면 인정해라. 네.
근데 전면이나 루프 쪽도 한 줄로 금이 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런 경우에는 어딜 봐도 외력이 없는데 한 줄로 금이 간 것도 무상으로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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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리고 자연적으로 깨진 걸로 보는 경우고요.
네.
그런 경우에는 되니까 AS를 무상으로 받으실 수 있어요.
네.
요즘 또 핫해요. 네. 스마트폰 미러링 어플, 네.
<laughs> 네.
미러링 어플 후기. 어떤 거냐면요. 이게 메인 디스플레이로 폰에서 보는 화면이 그대로 미러링이 되는 거고요.
네.
delay가 좀 있죠.
스피커도 좀 켜주시죠.
핸드폰 미러링 기능이 실행이 되고 있고요.
반응 속도가 한 0.23초 정도 느립니다.
미러링이 정말 잘 됩니다. 미러링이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렇죠. 미러링은 다 그렇죠.
네, 그래서 요 정도 차이가 있고요.
핸드폰과 테슬라를 핫스팟으로 연결을 해주고요.
그래서 요렇게 쓰실 수 있다는 것 때문에
그 상태에서
네.
좀 요즘 이렇게 따로 거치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테슬라 미러 앱을 실행을 시켜주십니다.
네.
그렇게 되면 요렇게 쓰면 여기를 못 쓰잖아요.
실행을 시키신 후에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래서
<laughs>
허용을 눌러주시면 핸드폰에서 할 일은 끝납니다.
<laughs> 이게 정말 좋은 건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인터넷을 실행하시고요.
뭐 저런 거죠.
그람그님께서 공유해 주셨고요. 타이어 구별 방법, 이게 M 플러스 S라고 이렇게 써있는 옆 측면 쪽에 M은 mud, S는 snow.
네, M은 mud, S. 아, 저도 이걸 보고 처음 알았습니다.
저는 이런 게 있는지를 몰랐네요.
<laughs> 네, 그렇죠.
MS가 있는지를.
사실 모르죠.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이모티콘으로 표시해 놓은 거고요. 사계절 이모티콘.
이모티콘. <laughs> 저 이모티콘이라고 하나요?
이거 뭐라고 하죠?
이모티콘은 아니죠.
이모지? <laughs>
<laughs>
네, 이렇게 이모티콘으로 <laughs> 표시해 놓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거나 표시하거나 아니면 그림으로 표시하는, 이렇게 해서 사계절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사계절의 경우에.
이모티콘은 감정을 나타내는 게 이모티콘이니까 아이콘하고 emotion하고 합쳐서 이모티콘이니까 저거는 감정이 아니니까 그냥 그림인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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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laughs> 그냥 그림인 걸로. 네, 그림으로, 네, 그림으로 사계절 표시를 해놨어요.
<laughs> 네. 그림 표식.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게 사계절 타이어입니다. 여기 한 번 더 정정해드리면 윈터 타이어에는 M 플러스 S 표시와 함께 눈꽃 무늬 표식도 함께 있는데요.
네. 네.
눈꽃 무늬가 없다면 윈터 타이어라고 할 수 없겠지요. 마지막으로 M 플러스 S가 없는 타이어는 서머 타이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타이어 얘기가 나와서 잠깐 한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면 2018년부터 한국 타이어가 모델 3에 한국 타이어가 들어가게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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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모델 Y, 어쩌면 모델 3에도 이제 한국 타이어가 이제 들어가게 됐다.
네. 네.
네, 이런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래요.
네, 아주 한국 사람으로서 기쁜 소식이죠. LG 배터리도 들어가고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부품도 한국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테슬라 쪽에서 한국 업체들 되게 좋아한대요.
네.
한국 업체들은 무언가 요구를 하면 바로바로 적용을 해주고, 그러니까 굉장히 응답성이 좋다.
왜요? 아, 네.
그리고 품질도 좋고, 그리고 사람들이 굉장히 부지런하고 빠릿빠릿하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네. 품질 좋고. 그쵸. 어쨌든 한국 타이어도 리프레시된 모델3 들어간다.
이게 공식적으로 발표된 내용이 아니어서 제가 이제 딱 그렇게 말씀을 못 드리지만, 네네, 거의 뭐 확정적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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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 것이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타이어 구별법 안내해드렸고요. 이게 유막인가요? 아니면 와이퍼가 잘못된 건가요? 지행님께서 문의 주신 글인데요.
저 사진 잠깐만, 네. 지금 보면 눈이 있죠.
네.
네. 추워서 그런 겁니다.
<laughs> 안 닦이는 부분 생기는데 시야가 다 가려서 엄청 불편하다고.
네.
눈 때문에 염화칼슘?
네. 네.
네.
유막 때문에 저렇게 되려면 유막이 어마어마해야 되고요.
유막도 껴있고 와이퍼도 안 좋아 보인다고.
<laughs>
<laughs> 네. 유막 제거제.
저 추우면 그냥 저렇게 됩니다.
네. 염화칼슘 액이 튀면은 저렇게 되더라고요.
여기 맨 마지막에 서산 플라스틱님이 유막이라기보다 유리의 수분이 실시간으로 얼어버려서 절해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이게 정답입니다.
외부 기온 얇게 물기가 있는데 그게 그 사이에 얼어버리는 거죠.
네.
딱 끌어오기 전에.
네네. 그러니까 사실 저렇게 있을 때는 와이퍼를 쓰면 안 돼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눈이 아예 계속 오고 있는 상황이면 모를까, 저런 상황이면 휴지 같은 걸로 그냥 닦아주시는 게, 아니면 천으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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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를 세우고, 네.
그렇죠. 물론 새우. <laughs> 네.
<laughs> 팔로 이렇게 할까봐.
이 사람이 오토파일럿을 해놓고. <laughs>
<laughs> 추워서 안 됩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외부 기온이 너무 낮아서 물이 얼면서 이렇게 뿌얘지는 걸로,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출근 완료. 여기 다른 세상입니다. 지름신님이 와우, 눈 엄청 많이 왔네요.
알래스카 같아요.
야, 이거 뭐 알래스카인데요?
온통 하얀데 하늘까지.
겨울왕국. 네. 와, 공단오니 시내와 다르게 완전 다른 세상이라고. 10년 만에, 이런 눈을 10년 만에 보신다는 거네요.
여기가 익산이라고 하셨죠?
네, 익산이요.
네, 익산이면 그렇게 눈이 많이 안 오는 곳이 아니니까 그러겠네요.
네. 어쨌든 올해 최저기온 찍고요. 한강 오늘 아침에 출근하면서 보니까 한강 물이 얼어있는 거 플러스 눈까지 막 얼음이 떠당겨가지고 북극인 줄 알았어요.
네. 네.
그 정도로 딱 그 장면을 봤을 때, 네, 강이 얼고 얼음 <laughs> 떠당기고.
네. 하긴 강이 얼어. 네. 네.
네, 올해 겨울 정말 역대급 한파죠. 야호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요. 윈터 타이어 대 스노우 체인 어떤 게 더 성능이 좋을까? 이거는 근데 비교 대상이 안 되는 게, 윈터 타이어, <laughs> 스노우 체인은 눈이 아주 펑펑 와가지고 이건 없으면은 차가 이동이 안 될 정도로 빙판길일 때 쓰는 게 스노우 체인이기 때문에 요걸 평상시에 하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용도가 완전히 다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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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윈터 타이어를 쓰는 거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스노우 체인은 완전 비상용으로 탈출용, 그리고 탈출하고 조금 주행용, 뭐 그 정도 수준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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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쵸.
타이어는 주행용이고요.
그러니까 일기예보에 눈이 뭐 10cm, 20cm 온다고 예보를 해놨는데 그러면 솔직히 차 가져가면 안 되거든요.
네, 완전히 다르죠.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가져가야 된다라고 하면 챙기셔야 되는.
그렇죠. 네네. 네.
근데 진짜 이게 말로만 들었지 저한테는 유니콘이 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네, 써본 적도 없고.
사실 스노우 체인은 옛날에 대관령으로 저기 스키 타러 다닐 때 얘기입니다.
네. 네.
<laughs>
네, 요거는 네, 윈터 타이어가 좀 더 현실성이 있는, 네, 이거 스노우 체인을 채우고 평상시에도 다닐 수도 없기 때문에 그래요.
네.
유아인씨 모델 X도 폭설에 실려 갔네요. 이게 나 혼자 산다에서 모델 X로 flex 한번 해주셨잖아요.
네. 네.
네, 검은색.
배우다 보니까 저런 샷을 찍었겠지만 그냥 본심의 발현이라고 한다면 차를 굉장히 아끼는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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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만족하고 타고 있고, 그다음에 이 사고가 어떤 사고였냐면 타이어가 펑크가 났다고.
네. 네.
네.
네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사고 안 나고 잘 지켜줬다고, 이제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네. 네. 그러니까 테슬라의 차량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단순 펑크였다.
<clears throat> 네. 잘 가라 X, 넌 최선을 다했어. 그러니까
요거만 보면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죠.
네.
근데 밑에 이제 저것 때문에
댓글이 있습니다. 직접 적어주셨어요.
네, 오해 마세요. 단순 타이어 펑크임.
단순 타이어 펑크. 죽음의 문턱에서 X 그가 날 살렸어.
네.
네. 그러니까 주행 중에 펑크였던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어쨌든 펑크가 나면서 이렇게 핸들이 많이 흔들리면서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안 됐어서 네, 날 살렸다라고 이렇게 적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손태슬님. 그리고 네, 미러링으로 노래방 <laughs> 보셨나요, 영상?
네, 맞습니다.
<coughs> 이거는 뭐죠?
또 불.
걸쳐 있는.
그래서 영상을 매끄럽게 보기는 조금 힘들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이 녹아 있어가지고 신기해서 <laughs> 네, 잠깐 멈춘 거예요. 여기에도 열선이 있나 보네요.
아, 그거 왜 그러냐면은 열선이 있는 게 아니라 문을 열은 거죠.
네. 네. 문을 열면요?
열면서 90도 방향으로 올라가니까 눈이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죠.
네. 근데 너무 깔끔한데요? 흘러내렸다고 하기에는 너무 깔끔해서 저는 여기 열선 있나 해서 <laughs> 네.
그쵸, 조만큼이 올라가니까 그렇진 않죠. 네, 열선이 있을 리는 없고 있을 이유가 없는 곳이고
신기해가지고 네. 그래서 있을 이유가 없을 텐데.
그냥 열면 완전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니까 눈이 다 얼어붙지 않는 한 내리고 있는 눈들은 다 흘러내려가죠.
네.
그리고 이분이 문 여러 번 열었다 닫았다 여러 번 하면서 <laughs> 영상 찍으면서, 왜냐면 거기에 장비가 있기 때문에 계속 열었다 해서 당연히 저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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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그래서 이게 신기해가지고 한번 멈추고 봤던 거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이게 열리는, 어떻게 열리길래 이렇게 깔끔하게 없어지나 신기하네요. 일단은 이 미러링으로 노래방을
만 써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물고기 밥 주고 있습니다.
게임하시는. 근데
치는 맛이 좋다. 신맛고.
이게 어떤 거죠?
그냥 유튜브입니다. 유튜브.
아니, 유튜브가 아니라.
폰에서.
네, 그래서
유튜브로 저거
아, 유튜브로.
노래방 앱이 아니라
그녀는 너무 저쪽이야.
노래방 앱이
그녀는 너무 매력 있고 그녀는 나를
아, 이렇게
유튜브에 보면은
변백을 너무 아니야, 난 괜찮아.
우리는 유튜브로 노래방, 와, 유튜브가 노래방 가네. 이런 내용이네요. 재미삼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랜만에 붐박스 소식이네요. <laughs> 말하는 차로 업그레이드 한번 볼까요? 붐박스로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고, 슈퍼카 배기음, 엔진 배기음도 하시고, 네, 이것도 재미삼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1월 8일 금요일자 추천 게시글 살펴봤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도움이 안 되셨다면 싫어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